아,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파오메가입니다. 이거 플러그파워 이 분기를 좀 정리를 해봤는데 지금 주가가 어, 마이너스 십일 점 사칠 퍼센트가 오늘 또 빠졌습니다. 그래서 현재 주가가 이제 구 점 오일 달러 정도 됩니다. 근데 저는 요거를 지금 이 실적을 쭉 보고 나니까 이렇게 빠질 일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조금 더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 지금 평균 단가는 구 점 사이 구팔 달러예요. 요 정도라서 지금의 주가보단 조금 낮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조금 아주 약간 수익권이긴 한데, 어, 저는 이렇게 지금 눌리는 게 사실 매수 기회라고 저는 플러그 파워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제가 왜 그렇게 생각을 하는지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죠. 어, 그래서 지금 주가는 굉장히 또 쭉 올라가다가 많이 내려왔죠. 음. 자, 그래서 시장에서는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플러그 파워가 미끄러지는 이유가 이 분기 손실폭이 좀 컸다, 예상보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지난번 손실을 얘기를, 얘기를 해요. 지난번 일 분기 때, 어, 넷 로스가 백칠십삼 점 삼 밀리언 달러였는데 이번 순손실은 이백삼십육 점 사 밀리언 달러다. 왜 점점 더 손실이 커지냐라고 하면서 약간 요거를 부정적으로 본 것 같습니다. 근데 어, 요 지금 플러그 파워가 하고 있는 일이 어떤 건지 아시는 분들은 이 손실폭이 커지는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수긍을 할 겁니다. 왜냐면 얘네들이 지금 북미에다가 다섯 개 정도 지금 공장을 짓고 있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추가적으로 몇 개 더 지으려고 지금 얘기를 하-, 일을 지금 뭐 계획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미국 말고도 유럽 쪽에서 지금 이거 지금 공장을 또 짓고 있단 말이죠. 수소를 생산하기 위한 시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지금 돈이 많이 들어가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순손실이 더 커질 수바, 커질 수도 있죠. 저는 이거 이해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뭐냐면 매출이 지금 칠십이 퍼센트가 올랐어요. 전년 동기 대비. 그래서 이번에 지금 매출을, 지금 미-, 매출이 얼마가 나왔냐면 이백육십 점 이 밀리언 달러가 나왔습니다. 이게 아, 지금 플러그 파워가 창사 이래, 창립 이래 가장 큰 수익이에요. 가장 큰 매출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순손실이 커지는 건 어느 정도 이해를 합니다. 왜? 돈 쓸 데가 많아요. 그리고 매출이 이렇게 많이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지금 주가가 이렇게 십 퍼센트 넘게 빠지고 있는 거는 사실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고 제 판단을 믿고 더 매수를 했어요. 여러분들도 절 따라 사지 마세요. 절 따라 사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직접 판단을 하시고 매수를 하든지 홀드를 하든지 매도를 하든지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저는 그냥 제 생각만 말씀을 드릴 뿐이니까 요거는 참고만 하시길 바래요. 자, 그래서 어쨌든, 음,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지금 이 분기 실적 얘기를 할 텐데 어쨌든 최고 기록이 나왔다, 매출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저번에 한번 일 분기 때 이게 얘네들이 어, 가이던스를, 가이던스를 일 점 이에서 일 점 사 billion 달러로 대폭 내렸죠. 그래서 한번 또 주가가 얻어맞아, 얻어맞았죠. 그런데 어쨌든 요번에 매출이 잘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일단 가이던스는 현행 유지했다. 가이던스를 조금 올려주었으면 좋았을 텐데 어쨌든 가이던스는 그냥 유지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회사 측에서 얘기를 하는 거는 매출이 이렇게 크게 발, 매출이 신기록을 아, 우리가 기록할 수 있었던 이유는 지금 vertically integrated business다. 그러니까 얘들이 수소 연료 전지, 뭐 수소 불, 연료 그 뭐야 양전자 양자 분리 막부터 시작해서 필요한 전해조 이런 무슨 fuel cell 이런 것들을 다 만들기 때문에 수직 통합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매출이 크게 나올 수가 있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점점점 포인트로 쭉 한번 우리가 알아볼 거예요. 알아볼 텐데, 자, 여기 매출 먼저 예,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매출 잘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지금 여기 material handling 있죠? 뭐 지게차에 들어가는 수소 연료전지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포크레인에 들어가는 연료전지 이런 것들 지금 고객이 더 늘어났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것 말고 뭐 cryogenics 아니면 뭐 liquefaction, liquefaction 그러니까 이거 저온으로 극저온으로 수소 열, 그 수소를 액, 액화시키는 거 있죠. 요거에 대한 수요도 굉장히 늘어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것 말고도 전해조 매출도 굉장히 많이 늘어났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 지금 일단은 요 회사에서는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에도 매출이 상당히 늘어날 것이다 라고 이제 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 좋았어요. Material handling 좋았고, 그 다음에 액화시설, 수, 어, 수소 액화 시설에 대한 것도 좋았고, 그 다음에 전해조도 좋았다. 그래서 얘네들이 하고 있는 그런 장비 쪽 관련된 매출은 전부 다 좋았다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래서 얘네가 지금 예상하는 매출 있죠? 매출, 어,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했대요. 굉장히 좋은 말이요. 좋은 말이죠. 그래서 초록색으로 다 표시를 한 거고, 그 다음에 얘네들이 GAAP gross loss 있죠? 그로스 로스가 여전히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삼십 퍼센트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게 지금 개선되고 있다라는 거죠. 개선되고 있다라는 건 결국 gross income이, 그러니까 그로스 로스가 향상되고 있다라는 것은요, 얘네들이 수소를 만드는 그런 수소 설비들 있죠. 그런 거에 대한 설비 그런, 어, 그 원가, 원가를, 원가를 지금 우리가 줄이고 있기 때문에 그로스 로스가 점점 더 향상이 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이 빨리 그 플러그 파워가, 어, 그로스, 그러니까 넷 인컴이 플러스가 되는 거를 빨리 보고 싶어요. 이게 언제가 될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왜냐면 얘가 비즈니스 쪽이 수소이기 때문에 조금, 어, 조금 장기적으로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개인적인 바람은 빨리 그 흑자 전환을 한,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쨌든 넘어갈게요. 자, 그래서 지금 사십오 밀리언 달러를 더 썼다고 합니다. 근데 그 이유가 뭡니까? 자, scale up related activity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수소를 지금 하루에 이백오십 톤 per day를 얘네들이 하기 위해서 지금 미국에다가 다섯 개 시설에 지금 돈을 붓고 있죠. 요거에 대한 그 돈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이번에 이렇게 GAAP loss가 여전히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요 GAAP 로, gross loss도 조금 좀 점점 더 향상되고 있다, 어, 좋아지고 있다라는 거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비용이 많이 들어간 거에 대해서 지금 이 경영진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우리가 미래, 미래가, 미래를 대비하는, 뭔가 미래가 왔을 때 우리가 그런 수익을 개선하기 위해서 이런 하는 투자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뭐 electrolyzer production optimization, 그러니까 전해조를 생산하는 거에 대한 최적화에 대한 그런 비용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뭐 Vista facility 뭡니까? 여기서 fuel cell fuel cell 만들죠. 요거에 대한 시설을 조금 더 확대하는 거에 대한 자, 자금이 많이 들어갔는데, 결국 이렇게 자금이 들어가야 우리가 미래에 이런 profitability, 수이익을 볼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필요한데 들어간 돈이 아니에요. 이거는 어쨌든 지금 요 시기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돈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조지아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조지아 공장에서 지금 어, milestone을 우리가 굉장히 큰 이정표를 이제 달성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final commissioning을 하고 있대요. 최종 시운전을 하고 있고, 여기서 지금 이제 얼마를 뽑아내느냐, 하루에 십칠 점 오 톤의 수소를 뽑아낼 거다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시점이 대략 이천이십삼 년도 삼 분기다라는 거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조지아 공장에서 만약에 이 공장이 풀 완전히 완, 완전히 완전 뭐랄까요? 그러니까 완전 백 퍼센트 가동을 하게 되면 어, 지금 이 gross margin loss 있죠? 그로스 그 수익률 지금 로스 나는 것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긍정적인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조지아 요 정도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음, electrolyzer를 보겠습니다. 이게 전해조죠. 전해조에 대한 이 outlook, 전망도 굉장히 여전히 굉장히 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 굉장히 electrolyzer deal을 많이 지금 성사를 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어, 칠 점 오 기가와트에 해당하는 electrolyzer sale opportunity, 그런 기회를, 판매 기회를 우리가 계속해서 추적을 하고 있는데, 아마도 이것은요, 뭐냐면 에프아이디가 십이 개월에서 십팔 개월 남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면 핀란드 쪽일까요? 어쨌든 지금 핀란드 쪽에서 이게 지금 거의 그 매, 만약에 핀란드 있죠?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핀란드가 이게 육 billion 달러의 그런 계약입니다. 그래서 육 billion 달, 육 billion 달러. 그래서 이게 지금 대략 이천이십육 년도나 돼야 결정이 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요건 아직 멀었는데 어쨌든 십이 개월에서 십팔 개월 안에 최종 결정이 나는 그런, 어, 전해조 계약이 지금 칠 점 오 기가와트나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전해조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많고 여기서 나올 수 있는 매출이 지금 상당하다라는 것을 이렇게 좀, 어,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전해줘 넘어가서, 자, liquefier, 그러니까 지금 그 기체인 수소를 액화시키는 그런 설비 있죠. 요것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눈에 띄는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이게 매출로 따지면 작년에, 작년 이맘때 십팔 점 이 밀리언 달러가 여기서 발생을 했는데 현재 지금 육십구 점 칠 밀리언 달러가 발생을 했다. 그래서 굉장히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에 의미 있는 매출이 이 액화수소 시설에서 발생을 할 것이다 라고 지금, 어, 플러그 파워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조지아 괜찮죠? 그 다음에 전해조 괜찮죠? 액화수소 만드는 시설에 대한 내용도 다 괜찮아요. 그렇죠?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material handling 나오죠? 지게차. 어떤 분들은 지게차슬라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여기도 지금 보면 New Pedestal Customer, 그러니까 고객, 새로운 고객이 우리가 지금 계약, 우리와 계약을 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지금 이 분기 동안, 이 분기 동안 총 열일곱 개의 material handling site를 추가를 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이천이십삼 년도에만 팔십 개의 지금, 어, 지점에 팔십 개 정도에 되는 스팟, 그런 곳에 지금, 아, 우리가 새롭게 fuel cell을 넣기로 했다. 지게, 그러니까 수소 연료 전지를 이용하는 그런 지게차를 이용하는 곳이 점점 늘어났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요거 지금, 어, 잠깐만요. 어, 요거 지금 거의 조금만 더 하면 전년도 동기 대비 백 퍼센트 증가다. 아, 요게 그거군요. 만약에 우리가 지금 팔십 개를 더 증가를 하게 되면 이거 전년도에 비해서 백 퍼센트가 늘어난 수치다. 그래서 백 퍼센트라는 수치도 사실 곱하 거의 두 배가 늘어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사실 쉽지 않은 건데 점점 더 많은 회사들이 지금 플러그 파워의 수소 연료 전지를 이용하는 지게차 이런 것들을 점점 이용하는 사람들이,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추세가 좋죠. 그리고 여기 지금 보면, 어, large scale stationary, stationary unit, 그러니까 우리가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이 수소 충전소를, 수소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여기서 전기차를 제가 충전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죠. 뭐 그런 사업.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 센터를 데이터 센터 백업하는 그런 시설, 요런 것들이 지금 이제, 어, 점점 좀 늘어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약간 조금 눈에 보이는 그런 퍼-, 실적이 나오지는 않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여기도 지금 얘네들이, 음, 플러그 파워가, 어, 시장을 조금 먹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좀 정리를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요 뭐 사실 뭐 마이크로소프트, 그 다음에 에너지 볼트에 대한 뭐 microgrid, 그 다음에 이브이 charging 관-, 이브이 charging 관련된 거는 제가 저번 영상에도 굉장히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으니까 여기 제가 상단에 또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 요거 기억이 안 나시면 한번 또 리뷰를 해보시는 것도 투자자로서 약간 좀 굉장히 괜찮은, 괜찮은 약간 좀 자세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 한번 보시면 또 좋을 것 같고요. 자, 또 넘어가겠습니다.
음, 기가 팩토리는 벌써 지금 용량을 초과를 했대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지금, 어, 오월 달에만, 오월 달에만 백 메가와트에 해당하는 electrolyzer를 생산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원래는 이 로체스터에 지금 있는 기가 팩토리죠. 여기 보면 로체스터에 있는 기가 팩토리인데, 여기서 원래 이제, 이제 뭐 당초에 계획했던 것보다 거의 세 배를 지금 우리가 초과 달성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 이 점 오 기가와트를 이제 이 점 오 기가와트에 해당하는 전해조 시설을 만들려고 했는데 이거 이미 벌써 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Vista Fuel Cell Capaci-, Facility 있죠? 그 Vista Fuel Cell이라고 하는 그런 시설에서 지금 GenDrive unit, 이거 뭡니까? 지게차에 들어가는 fuel cell이죠. 그 다음에 여기 뭐 high power station, stationary and mobility project manufacturing line, 그러니까 이거 뭡니까? High power stationary 하면 이거 이브이 충전하기 위해서 막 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백업 전력하기 위한 그런 그 수소 시설이죠. 요것들 지금 이 Vista Fuel Cell에서 만들고 있는데 여기서도 지금 용량 잘 뽑아내고 있더라. 뭐 요 정도로 이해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어쨌든 기가 팩토리에서도 fuel cell 엄청나게 만들어내고 있더라. 그 다음에 전해조에 들어가는 시설 그런 부품들, 부-, 그런 것들 이미 지금 초과 달성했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설명이 너무 빠른가요? 자, 그리고, 어, 돈 관련된 거 얘기합니다. 뭐 이건 좋은 사실, 좋은 소식은 아니니까. 근데 어쨌든 에너지 부에다가 지금 얘들 돈 빌려달라고 신청을 했죠. 근데 그거 아직은 뭐 결정 난 건 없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corporate debt facility, 이거 뭡니까? 메이저 은행한테 돈 빌리겠다라는 거예요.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플러그 파워는 주식을 희석해서 돈을 빌려오는 거를 가급적이면 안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저, 왜냐하면 주식이 늘어나면 이제 주주들이 영향을 받으니까 주주들을 좀 아끼려는 마음이 좀 보이는 대목이다. 저는 그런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플러그 파워가 저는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는요, 지금 뭐 별거 없는데 플러그 파워와 지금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회사가 쭉 나열이 됐길래 한번 좀, 어, 읊어드리기 위해서 좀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은 아마존이 있고요, 홈디포 있고요, 굉장히 파트너십을 오래 했던 월마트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고정형 백업 장치를 하고 있는, 어, 에너지 볼트가 있죠. 그리고 뭐 시범 사업을 했던 마이크로소프트도 있겠죠. 그 다음에 그거와 더불어서 일단 액화수소 연료에 대한 그 고객은 또 누가 있냐? 티씨 에너지 있죠. 이거 우리 티씨 에너지는 니콜라 얘기하면서 여러 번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쨌든 티씨 에너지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거 뭐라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요 회사가 있고 파일럿 플라잉 제이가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뭐 그 외에 가스 만드는 큰 회사들이 있었다고 해요. 그리고 electrolyzer 관련된 거, 전해조 관련된 거를 이제 주문한 회사들은 뭐가 있냐면 리뉴 에너지 리미티드라는 회사, 그 다음에 뭐 이거 어떻게 읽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회사, 그 다음에 에이펙스 그룹, 그 다음에 Major Oil Gas Company가 있다고 합니다. 이거 뭡니까? 사실 이게 지금 정유사 같은데요. 정유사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정유사도 사실은 지금 수소를 대비를 하고 있는 거죠. 왜냐면 어쨌든 이런 기름에 대한 수요가 떨어지고 이산화탄소를 어쨌든 얘들도 정유사들도 줄여야 할 그런 의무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지금 전해조 만들어 갖고 얘네들도 약간 조금 어 그 뭐 그린 수소를 만드는 그런 거를 좀 해야겠죠. 그래서 일단 major gas company들도 지금 그 플러그 파워에다가 electrolyzer 주문을 하고 있더라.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이름을 좀 불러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고요. 굉장히 이제 여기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그 프로젝트입니다. 조지아, 루이지애나, 뉴욕, 텍사스 프로젝트가 이제 거의 다 완성이, 완성은 아니겠군요. Start construction이니까 이게 여, 얘만, 이 조지아만 이제 commissioning을 했으니까 이제 완공이 된 거겠죠. 완공이 된 거고, 아직 루이지애나와 뉴욕이랑 텍사스는 여전히 짓고 있겠죠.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그런 돈이 많이 들어갈 거예요. 제가 맨 처음에 말씀드렸죠. 얘네들 왜 손실폭이 커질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이런 이유다. 그 다음에 이것 말고도 다른 프로젝트들이 많다, 많더라. 그렇기 때문에 돈을 많이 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어쨌든 지금 뭐 나머지 루이지애나, 뉴욕, 텍사스가 commissioning, 시운전을 언제 예상을 하느냐, 이천이십사 년도 정도에 다 예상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보다 더 많은 매출은 이천이십사 년도에 우리가 기대를 해도 어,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그리고 얘네들이 지금 이제 갖고 있는 게 뉴욕이라고 말씀드렸고, 조지아, 루이지애나, 텍사스가 있는데 지금 여기 말고도 다른 곳에 지금 부지를 알아보고 있더라. 그래서 여기 보면 텍사스 투, 뭐 Midwest 지역, 테네시, 이거 뭐 테네시, 아니 테네시는 이미 가동하고 있는 겁니다. 골, Gulf Coast, 그 다음에 Southwest, 요런 쪽에다가 지금 더 확장을 하기 위해서 지금 평가를 하고 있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지금 수소에 대한 그런 걸 확장하기 위해서 얘들이 계속 계속 뭔가를 조금 어 뭐 알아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정리를 하고 또 넘어갈게요. 자, 그래서 이거 저번, 저번 분기에 제가 정리를 해드렸던 건데, 어쨌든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 플러그 파워가 뽑아내려고 하는 수소의 용량은 이백 톤 per day입니다. 이게 이백 톤의 수소를 하루에 생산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고요. 요거 아마 한, 한 이백오십, 아니 오십 정도는 더 추가가 될 겁니다. 왜냐하면 요 시설을 지금 지을 때 확장이 가능할 수, 확장이 가능하게 지금 얘네들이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잘 되면 이백오십 톤의 수소도 하루에 생산을 할 수 있게 될 것이다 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이건 북미 기준이에요. 북미에 이 하루에 이백 톤 이렇게 생각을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유럽 나오는데 지금 유럽은 뭐 포트 앤트워프에 있는 지금 그 항구에서 삼십오 톤, 하루에 삼십오 톤짜리 지금, 어, 시설을 짓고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여기서도 당연히 돈이 많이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아시오나와 조인트 벤처를 맺었는데 이거 어디라고 했죠? 스페인이라고 했죠. 여기는 하루에 십오 톤입니다. 수소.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돈이 많이 들더라. 그래서 북미 외에도 유럽에서도 지금 돈을 많이 쓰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지금 플러그 파워의 지금 전해조 솔루션을 지금, 어, 주문했는데 제가 저번에 말씀을 드렸죠. 이 컨테이너형, 컨테이너 같이 생겼잖아요. 그죠? 컨테이너형 electrolyzer 솔루션이 굉장히 수요가 높다라고 했는데 그 중에서도 오 메가와트짜리 소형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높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 밑에 사진 보면 얘네들이 포트폴리오가 굉장히 많다고 했어요. 뭐 일 메가와트부터 뭐 오 메가와트, 오십 메가와트, 이백 메가와트, 일 기가와트짜리, 일 기가와트까지 굉장히 다양한 전해조 시설을 가지고 있다. 근데 이게 지금 컨테이너 같이 생겨서 containerized electrolyzer라고 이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 요거에 대한 지금 수요가 이 분기, 그러니까 last earning call이에요. 그러니까 일 분기 어닝 콜 하고 그 이후에, 이 말은 뭡니까? 이 분기 동안이겠죠. 이 분기 동안 이렇게 다양한 곳에서 지금 이 전해조에 대한 주문이 들어왔더라라는 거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제주도에 지금 우리 에스케이 플러그 하이버스라는 이제 이름으로 해가지고 플러그 파워에 오 메가와트짜리 전해조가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와, 요거 진짜 실제로 가서 한번 보면 굉장히 좀 아, 신기하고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정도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지금 현금 한번 볼까요? 현금이랑 돈 쓰는 거 한번 볼 텐데, 자, 지금 total current asset입니다. Current asset이 뭡니까? 일 년 안에, 일 년 안에 얘들이 현금화할 수 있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커런트라는 말이 붙으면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현금화할 수 있는 돈이 지금 이 점 육 billion 달러가 있습니다. 이 점 육 billion 달러가 있고요. 이번에 지금 얘네들이 어, 손해본 거, 자, 이, 이백삼십육 밀리언 달러입니다. 이게 지금 이 손실폭이 커졌다고 주가가 십일 퍼센트가 빠졌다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제가, 제가 여태까지 쭉 이십 분 동안 말씀을 드렸죠. 얘네들이 하고 있는 사업들을 하나하나 꼬집어 봤을 때, 어, 제대로 지금 뭐 이렇게 좀 부실하게 하고 있거나 그런 게 없이 정말 열심히 하고 있, 있다고 저는 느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주가가 빠졌을 때 저는 추가 매수를 한 거고요. 그리고 지금 현금을 봐도 그래요. 지금 얘들이 현금성 뭐, 뭐 일 년 안에 현금을 할 수 있는 자산이 이 점 육 billion 달러가 있고 이백삼십육 밀리언 달러를 이 한 분기마다 태웠을 때 대략적으로 버틸 수 있는 시기가 열한 분기입니다. 열한 분기라는 거는 거의 뭐 이 년이 넘죠. 그렇기 때문에 현금을 봤을 때도, 자금을 봤을 때도 어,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어쨌든 어, 뭐 지난번에 경영진이 우리가 fundraising을 할 거예요 라고 했, 했죠. 자금이 좀 부족할 거다라고 판단을 한, 한 모양이에요. 그래서 자금에 대한 그런 모금에 대한 리스크는 물론 가지고 있지만 이렇게 지금 현금이 이 점 육 billion 달러 있고 버틸 수 있는 그런 체력이 있고 나머지 지금 얘네들이 하고 있는 일을 잘하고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판, 그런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봤을 때 저는 플러그파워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추가 매수를 했어요. 자, 그래서 일단 플러그 파워의 이 분기 실적을 제가 조금 빠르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 조금 이해가 안 되시거나 그러면 댓글을 남겨주시고요. 혹시라도, 어, 제가 너무 빨랐다고 하면 조금 죄송합니다. 이거 조금 진행, 그, 어, 재생 속도를 조금 늦춰서 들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이 분기 실적 플러그파워 이 정도로 줄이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즐거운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